죄송해요.
아, 사랑하니까 사랑하니까.
아까 소리를 질렀어야 됐는데. 사랑하니까?
아, 아유.
아, 우리 다 사랑하니까. 그걸로 마무리. 아, 또 아직 안 가셨네요.
아니 다시 온 거예요.
씬 스틸러시네요.
잠깐 외도했다가 <laughs>
네. 네, 너무, 너무 좋다. 안경을 눈에다도 끼시고 머리에다도 하나 끼시고.
오, 패션 리더죠.
아, 세상에. 와.
원래 이럴 때는 새 사랑이 딱 좋아.
소매하면 끝인데. 뭐야?
아직 안 가셨대요.
뭐야? 머리를 왜 안 잘랐어?
안 잘랐네.
안 잘랐다뇨.
아니, 제니 머리 봐봐.
안 잘라한 게 아니에요.
아, 길고 있어. 파마.
맨 앞이니까 나가기가 좀 그래가지고 계속.
아.
아, 나오는데
어.
원래 항상 남아.
아, 오래 있으셨네. 아, 다행이다.
아, 지금 왔어?
네.
아, 일하고 왔어?
일하고 왔어.